안녕하세요. 음, 오늘은 라오스 온 지 어, 사 일째 되는 날이에요. 음, 오늘은 방비엥에 와서 음, 액티비티를 즐겼습니다. 동굴 탐험, 카약. 아, 카약을 타는데 어, 한 시간 정도 우리가 노를 저어야 되거든요. 와, 근육맨, 근육. 오. 어, 헬스 어, 센터에 가서 운동을 못 했는데 오늘 카약하면서 광배근하고 어, 숄더, 어깨 운동을 좀 했습니다. 한 시간 정도. 또 다니다 보니까 오늘 같은 팀에 어, 어, 삼십오 세 어, 한국 여성 파워 어, 젊은 친구 두 명을 만났거든요. 어, 그러니까 소방관이 어, 소방관이 아니고 어, 레, 레, 레슬링 선수를 젊을 땐 했고 코치를 하다가 이제 삼십 대 중반이 넘어가니까 아마 어, 경찰관으로 이제 약간 이직을 하는 것 같아요. 음, 그래갖고 정말 멋있는 친구들 만나갖고 어, 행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. 네, 내일 우리가 어, 루앙파라, 루앙프라방으로 넘어가는데 이 친구들이 숙소 예약에 약간 잘못해갖고 내일 하루 방이 남는데요. 아, 그래갖고 우리가 이 친구들이 예약한 숙소에 가서 하루 머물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카약을 하면서 만났던 친구들하고 오늘 저녁에 어, 라오스 삼삼겹 있죠. 음, 소고기, 돼지고기를 우리 저 삼겹살 같이 구워 먹으면서 육수, 육수에다가 어, 야채, 어, 새우, 어, 쌀국수, 어, 어, 맛이 끝내주죠. 그렇게 하면서 어, 라오비어를 어, 하면서 또 시간을 가졌습니다. 아, 그래도 내일 우리가 이제 두 시 반 루앙파방으로 넘어가는데, 아, 그래도 여행을 하면서 이런 젊은 친구들을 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렇게 <laughs> 숙소도 하룻밤 제공해주고, 어, 음, 요즘은 육십 대 중반이 그렇다고, 어, 할머니가 아니잖아요. 네, 이런 약간 오늘 같은 경우는, 어, 카약을 하고 짚 라인을, 아, 세 코스는 무리여갖고 그냥 약간 프리 웨이트로 해갖고 두 코스를 탔습니다. 어, 육십 대 중반 돼가면서 언제 우리가 짚 라인을 타겠어요. 그죠? 내일은, 어, 아침 여덟 시 반에, 음, 오토바이크를, 그걸 뭐라 해야 되지? 음, 낙하산? 어, 그 타는 거를 신청을 했습니다. 또 우리는, 어, 어차피 내년, 내후년 되면은 이렇게 타는 게 한계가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이 아니면은 아마 어, 이런 액티비티를, 어, 할 수 있는 여유가 한계가 있다 해갖고 과감하게 모터사이클, 어, 스카이 점프를 신청을 한 상태입니다. 여기는 스카이 방비엥 스카이 호텔인데, 어, 아침이나 지금 시간이나 참 view가 좋아요. 여기는 좀 옥상에 와서, 어, 여러분하고 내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참 우리가 어두워지면 그런 거 있잖아요. 자기 자신을 한번 다시 생각하고, 어, 또 가족을 생각하고, 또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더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이런 시간. 그 친구들, 어, 레슬링 지금, 지금, 어, 코치를 하는 삼십 대 중반, 어, 이제, 음, 숙녀? 어, 데들도 고민이 많더라고요. 우리 같은 경우는, 어, 저도 마찬가지고 내 주변에 있는 친구들도 근 삼십오 년, 사십 년을 전문직 직장에 우리 세대는 좀 갈아놓은 상태거든요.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어떤 삼, 사십 년을 투자한, 집중한 시간이 있으니까 현재 이 시간을 또 우리가, 어, 좀 여유 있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. 또 라오 비오를 하면서, 어, 젊은이들과 함께하는, 음, 한잔하면서 그런 시간이 좋고, 또 우리 아들 같은, 우리 자녀 같은 그 세대들이 어떤 고민을 듣는 시간도, 어, 함께 고민하고 또 약간 조언도 해주는 시간도 갖고 참 좋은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여기 지금 시간은 밤 아홉 시 삼십일 분입니다. 라오스 방비엥에서 현명자였습니다. 여러분, good night.